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.
데이터 사용에 따른 요금 발생으로 와이파이 환경에서의 시청을 권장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안계노인복지관 손정원과 함께하는 가요교실, 오늘은 사십 강째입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그 유명한 보릿고개, 진성 가수님의 보릿고개를 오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네, 한번 일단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아직까지 보릿고개 시절을 안 겪어봐가지고 잘 모르는데 우리 복지관 회원님들은 그죠? 그 시절을 그죠? 그래도 잘 아실 것 같아요. 맞죠? 예, 그러면은 그 노래에도 그 이름 뭐고 더, 더 묻어나거든요. 그 노래 가사가. 갑니다. 시작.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박수. 또 이 절도 막바로 갑니다. 하나 둘 셋 넷. 아야 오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원 척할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. 네, 감사합니다. 네. 그럼 또 우리 악보로 한번 리듬을 잠깐 또 다시 한번 타볼게요. 네. 여기도 이제 첫 마디가 이거 반박으로 또 갑니다. 그래서 하나 둘 셋 가는데 맞바로 그지? 아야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. 요즘은 소화돼, 소화되거나 그지요? 빨리 뛰어라 하는 건데 그지요? 가슴 시린, 가슴 시린 그죠? 가슴 시린 보리 고갯길. 여기도 글씨는 없지만 요, 여기 올라갑니다. 보리 고갯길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물로 배를 채웠나 보다 그죠? 배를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목피에 그 시절. 다시 적은 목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합니다. 여기도 다시 어 이렇게 가야 되죠. 이게 그지? 음이 그죠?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, 다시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. 여기도 반박이다 그죠? 한, 여기도 한이에요. 한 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네, 우리 네, 그럼 전체적으로 우리 한번 불러봅니다. 같이 함께. 네. 가봅니다. 박수를 좀 치셔도 돼요. 네, 박수 치면서 한번 가볼게요. 몸도 살랑살랑 좀 움직여가면서. 네. 한번 그때 보릿고개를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봅니다. 그러면 감정을 넣어서 부르면 노래 맛이 더 날 것 같아요. 갑니다. 하나 둘 셋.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진다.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셋넷 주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셋넷 그 세월을 어찌 사셨어. 셋넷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쿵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셋넷 어머니 서로 잊고 살았던 셋넷 엄마는 보릿고개여. 하나 둘 셋 넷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쿵 어머님의 한숨이었어. 우리 역시 우리 어머님들이 그때를 생각하면서 부르니까 노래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. 예, 예. 또 같이 이 절 가봅니다. 하나 둘 셋 넷. 아야 우지 마라 배 꺼진다. 쿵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하나 둘 셋 넷 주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셋 넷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하나 둘 셋 넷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하나 둘 셋 넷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셋넷 한많은 보릿고개여. 하나 둘 셋 넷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셋 넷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 다시 갑니다. 셋 넷 불길이 꺾어 불던 쿵 슬픈 곡조는 쿵 어머님의 통곡이었소. 네. 네. 네, 우리 어, 보릿고개를 함께 같이 불러봤는데, 그래도 우리 어머님이 그때 보릿고개 시절을 겪었는 분들이셔가지고 오늘 노래 맛이 더 남는 것 같습니다. 네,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어머님의 한숨이었어.